일단 읽어보면 알겠지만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오늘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야 라는 제목으로 좀 말씀 같이 나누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 기도에 오신 우리 모든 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떤 분이 책에다가 이런 말을 썼어요. 성도 한 명 앉혀놓고 여러분 하는 그 심정을 아십니까? <laughs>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저는 그 책을 보고 더 담대해진 것 같아요. 여러분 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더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명이 있든 두 명이 있든 세 명이 있든 이 자리에 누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이 자리에 임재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우리 그 믿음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와 같이 기도하고 말씀 듣는 것부터 시작해야지 하나님의 임재 밖에서 우리가 뭘 열심을 다한들 하나님은 그 예배를 기뻐 받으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가장 먼저 중요한 건 주님이 우리를 불러주셔서 주님의 그 초청 안에 믿음으로 거하시고 주님이 주시고자 하는 것 쏟아 부어주실 때 기쁨과 감사와 믿음으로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매일 성경 본문이 예레미야 애가인데 이제 금요일마다 이 예레미야 애가 5장밖에 안 되는데 이 말씀을 좀 듣고 좀 나눴으면 합니다. 한국교회 안에서 이 선지서, 성경에 보면 구약의 17권의 선지서가 있는데 이 선지서는 사람의 이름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제목 자체가 누구부터 시작하죠? 이사야부터 말라기까지. 그런데 선지서의 말씀이 한국 교회 안에 많이 외쳐지지 않고 목사님들도 설교를 많이 하지 않는다 그래요. 저도 물론 선지서를 많이 하지 않았고 그렇게 들어본 적이 없으시죠? 호세아 외에는 <laughs> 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행히 이 예레미야 애가를 통해서 이제는 우리가 원했던 말씀만 듣기보다는 선지서를 통해서 우리가 때로는 사람한테도 뼈 때리는 말을 듣는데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 안에 무너져야 할 것들은 철저하게 무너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견고하게 다시 서는 그 작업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듣고 싶은 말만 듣고 목회자 입을 통해서 내가 듣고 싶었던 말이 들리는 순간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착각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우리는 이 선지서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을 통해 내가 완전하게 무너져야 돼요. 나의 의, 나의 자아, 나의 정욕, 나의 욕심, 내가 추구하는 모든 것은 무너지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음성, 그것이 우리 안에 철저한 기준이 될 때 우리의 욕구와 만족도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이게 바로 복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영적인 각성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부터도 말씀을 보면서 내 필요를 채우고 설교하기 위해서 때로는 말씀을 보았던 지난날의 시간들을 굉장히 많이 회개했던 것 같아요. 말씀을 보면서 남들보다 내가 더 잘되고 성공하는 일에 말씀을 끌어당겨가지고 사용했던 것은 아닌가, 그런 모습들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의 모든 사람들은 눈에 보여지는 이 육체적인 것, 현실적인 것에만 집중하기 때문에 어떻게 바꿔 말하면 결과 중심적인 사람들이 우리 모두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여러분 자신에게 한번 질문해 보시고 내 모습을 한번 판단해 보세요. 나는 결과 중심적인 사람인가? 과정 중심적인 사람인가? 어떤 사람인 것 같으세요? 스스로에게 <laughs> 대답하고 집에 가서 한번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한번 체크해 보세요. 우리가 예레미야 애가서를 보면서 제일 먼저 성경에 기록된 단어가 1장 1절에 어떤 단어인지 기억나십니까? 슬프다. 예레미야가 처음 썼던 말이 슬프다예요. 예레미야의 그 심정이 슬프다, 이 세 글자에 다 녹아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예루살렘은 바벨론 포로 70년의 그 시간을 걸어가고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하여 유다 백성이 망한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갈 거라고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게 하셨어요. 그렇지만 예루살렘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예레미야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우리나라가 망해? 망한다는 말을 어떻게 선지자가 그렇게 말할 수 있어? 라고 하면서 너 매국노 아니야? 이렇게 예레미야를 땅을 파가지고 구덩이에 묻히는 그런 일도 있었죠. 엄청난 선지자로서 수치와 모욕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근데 결과가 어떻게 됐죠? 선지자를 통하여 외쳐졌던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누구 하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이키지 않다 보니까 결국 유다라고 하는 그 유다의 중심이 예루살렘이거든요. 이 예루살렘이 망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망하게 된 이유는 하나님이 물론 망하게 하셨어요. 근데 어떻게? 바벨론이라고 하는 당시의 최강대국이었거든요. 그 강대국을 들어서 유다를 망하게 했다라는 것이죠. 바벨론 입장에서는 우리가 더 세고 우리가 더 힘이 있고, 어떻게 보면 그 고대의 전쟁은 신들의 전쟁이라고 불러서 바벨론의 신은 마르둑, 예루살렘의 신은 하나님이었는데 마르둑이 하나님을 이겼다라고 스스로 자화자찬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지만 그건 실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레미야의 애가를 통해서 우리가 이 예레미야의 슬픔에 좀 집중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바벨론이 잘 되고 원수들이 부강하고 원수들이 더 잘 사는 것 같은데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하지만 하나님은 이 바벨론을 잠시 들어서 사용한 것뿐이고 몽둥이로 든 것뿐이지 바벨론이 나중에 차차 멸망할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에 집중하기보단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말씀으로 지금 일하고 계시는 그 모습들을 우리가 좀 주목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자들, 이스라엘 백성, 유다, 예루살렘 이 사람들이 철저하게 지금 심판을 받고 있는 모습이에요. 예레미야는 이 사실을 두고 사람들에게 죄인이고 사람들을 책망해야 되는데 누가? 예레미야 말씀 전하는 자신이 죄인이라고 얘기하고 있고 하나님 앞에서 슬프다라고 하면서 탄식하고 통회 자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잘못한 거 아니고 내가 죄짓지 않았는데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인입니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그렇게 쉽게 못해요. 죄의 결과, 왜? 비참함을 낳아주기 때문에 우리 쉽게 그렇게 손해보는 짓 안 합니다. 그런 예레미야는 과감하게 하나님 앞에 저들을 보면서, 어떻게 보면 예레미야가 모세를 좀 본따서 하나님 말씀을 좀 흉내냈다라기보다는 그 말씀대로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니 저들을 긍휼히 여겨달라고, 저들을 구원에 이르게 해달라고, 살려달라고 몸부림쳤던 것은 아닌가 싶습니다. 현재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있으면서 그 결과는 죄의 결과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죄의 결과가 굉장하게 비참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 비참함 속에 여러분, 누군가에게 다가가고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고 누군가에게 의지하고 싶은데 그 사람이 외면해버리고 그 사람이 등 돌려버린다면 얼마나 비참하겠습니까? 내 주변에 위로자 하나 없다라고 하는 그 사실 혹시 경험해 보셨습니까? 전화를 걸었는데 <laughs> 내 전화 <laughs> 차단해버리고 이런 경험 혹시 있으세요? 눈물조차 닦아줄 수 없는, 휴지 하나 건네줄 수 없는 그런 사람 없다라고 한다면 얼마나 비참하겠습니까? 이 문제는 돈으로도 권력으로도 기술로도 문명으로도 명예로도 절대 해결이 되지 않다라는 거예요. 16절에 보니까 생명을 회복시켜 줄 자가 멀리 떠났고 누가 이겼대요? 원시야, 원시. 원수들이 이겼대요. 원수들이 이겼대요. 이런 표현을 실질적으로 해요. 사방이 다 자신들의 적이라고 할 정도로 그렇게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나타난 현상이 실제로 원수가 이긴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당신의 백성이라고 하는 언약을 맺었는데 그 언약을 저버린 결과에 불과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떠나 진노 중에 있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벌을 주고 계시냐면 방금 말씀드린 대로 모든 사방이 대적이 되어 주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 어떻게 보면 서로 이렇게 친하지만 너 이제 쟤한테 원수가 되고 너 쟤한테 대적이 돼. 그렇게 명령을 받음으로 인해 한순간에 원수가 되는 그런 일들도 생겨버리게 되는 것이죠. 사방이 대적이라면 얼마나 무섭고 살아갈 용기가 나겠습니까? 그런 일이 일어난 것 중에 또 한 가지는 예루살렘은 불결한 자가 되었기 때문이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은 거룩하신데 하나님을 떠난 자가 불결하고 정결치 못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모두가 다 원수가 되게 하였다라는 것이죠. 불결하면 하나님도 그를 어떻게 할 수가 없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근데 이렇게 하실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저들이 자녀이고 저들이 사랑하는데 저들에게 심판하고 저들에게 진노하고 저들에게 혼내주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의롭다고 하는 말 들어보셨죠? 하나님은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성취하고 하나님은 이루시는 그 결과가 바로 저들이 진노하고 심판을 받는다라는 것이죠. 이해가 되십니까? 이해가 되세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고 가까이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들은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을 잃어버린 거예요. 어떤 말씀? 신명기 28장 29절에 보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축복 이만큼, 불순종하면 심판 이만큼. 28장 29절에 보면 그 신명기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은 하나님은 의로우셔서 그대로 성취하는데 성취의 결과가 진노와 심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잘못이 없는 거죠. 그렇게 약속한 대로 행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거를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말씀을 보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크다라는 것이죠. 약속을 잃어버리면 여러분 망할 수 있어요. 놓치는 것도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 약속하신 그 관계를 회복시키고 약속을 기억하기 위해서 때로는 심판과 진노의 막대기를 들기도 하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잃어버리도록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조종하는 세력을 쫓아내고 혼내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도 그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도 그런 어려움을 겪기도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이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영원토록 멸망으로 간 게 아니라 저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최종적인 방법인데 이렇게밖에 할 수 없는 그 마음에 대한 슬픔이 거죠. 오냐 오냐 해가지고 망한 사람, 그리고 오냐 오냐 했다고 오히려 더 부모의 그 생각과 마음에서 이탈한 사람들도 너무나 많이 있죠. 오냐 오냐 하는 게 아니라 약속한 대로 바르게 키우는 게 너무나 중요한데, 예레미야 앞에서 타락하고 하나님의 길을 이탈한 예루살렘들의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굉장히 크다라는 것이죠. 사람들에게 예레미야 자신의 죄라고 고백하며 자신이 처한 이 상황을 봐라. 근데 사람들은 눈이 지금 가려 있어요. 왜 지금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도 모른다는 것이죠. 예레미야만 그 사실을 알고 있어서 사람들에게 호소하고 있는 거예요. 눈물로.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한 예레미야. 이미 지칠 대로 지쳐버린 상황 속에서 벗어나고 싶고 포기할 수 없는 그 예레미야를 보면서 하나님도 유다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예레미야를 통하여 보고 있어요. 하나님의 눈물을 우리는 예레미야를 통하여 다시 보면서 이 시대에 이 나라 민족, 우리 자녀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예레미야의 눈물을 이어받아 같이 눈물을 흘릴 수 있는 이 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번 저를 따라해 볼까요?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다. 네, 우리는 내 앞에 놓여있는 고통, 때로는 어려움이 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진노이자 심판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들한테만 주어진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으면 제일 무서운 심판이 뭐라 그랬죠? 내버려 두는 거. 하나님이 내버려 두는 거. 어린아이 태어나가지고 막 그 핏덩어리 아이들을 그냥 내버려 두는 그 자체를 상상해 보세요. 얼마나 끔찍합니까? 밥 먹을 시간에 밥도 안 주고 막 아프고 막 하는데 자지러지는데도 그냥 내버려 둔다면 금세 그 아이는 버티지 못할 것입니다. 저는 심판을 그렇게 좀 비유하는데 이 예루살렘이 받은 심판은 좀 달라요. 하나님의 사랑이 그 속에 담겨 있는데 대부분 많은 사람들은 내가 고통을 받거나 어려움을 겪을 때 하나님 나한테 왜 그러지? 하나님 살아계신 거 맞아? 어떻게 나한테 이러실 수가 있어라면서 먼저 이렇게 접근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한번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한번 점검해 봐야 돼요. 내가 하나님 앞에 좀 어려움을 겪을 때, 때로는 힘든 상황이 발생했을 때 나에게 약속하신 말씀이 무엇이 있지? 나에게 하나님과 약속하고 관계 속에서 나에게 이루고자 하는 그 하나님 말씀이 뭐가 있지? 우리는 그 말씀으로 좀 돌이킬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때로는 원수들이 우리를 조롱하고 에워싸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 원수들로 인해서 억울하고 열받는 일도 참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대부분 우리 마음은 어떻게 해요?
저 사람 저 가만 놔두지 않을 거야. 복수할 거야. 그러면서 저도 그래요. 이게 지극정성이고 이게 당연한 우리의 마음이지만 이럴 때 우리가 넘어지면 안 된다는 게 그 마음 먹은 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때로는 미련하고 바보 같아 보여도 이럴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 저 원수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저 원수는 자기가 어떤 짓을 하고 어떤 말 하는지 모릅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게 우리의 마음에 성이 안 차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예레미야 스타일로 할 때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왜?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기 때문이죠. 근데 아까도 말씀을 드렸어요. 사방이 나의 대적이고 사방이 나를 에워싸 공격할 때 내가 의지할 자가 없다면 얼마나 내가 비참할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얘기해요. 내가 우겨쌈을 당하고 얼마나 비참하고 억울한 일을 당한 할지라도 하나님은 의로우셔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돌이켜서 하나님을 찾는 자에겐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고 약속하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으며 살아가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임무이자 삶의 방식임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 눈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을 잃어버린 죄는 못 보면서 내가 겪은 어려움, 환난, 연약함, 억울함, 무능함, 두려움 이런 것들로 하나님을 의심하거나 하나님께 항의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과 약속한 말씀이 무엇인가, 그게 뭔지 모를 땐 내가 주일날 어떤 <laughs> 말씀을 들었지? 거기서부터 시작해도 될 것 같아요. 그 말씀을 좀 기억하고 되새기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을 들으려고 하는 귀가 항상 하나님께 집중되어 있고 내 눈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 것, 하나님을 향한다라는 건 성경을 <laughs> 향해서 스마트폰이나 TV 이런 것보다 저도 마찬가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직시하는 게 하나님을 바라보는 최고의 지름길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거기서 내가 벗어났을 때 겪는 어려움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밤에 좀 이렇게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하나님과 약속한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이켜 살아가게 하소서. 나의 상한 마음을 주님 앞으로 가져가오니 주님이 친히 나의 위로자가 되어주소서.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의심치 말게 하시고 내 죄를 살펴 죄에서 멀어지게 하소서. 이따 기도 제목 드릴 때 이렇게 기도하면 될 것이에요. 나의 눈물과 탄식 속에 기도하면서 때로는 원수가 잘 먹고 잘 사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지만 바벨론 금방 멸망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그를 통해 잠깐 나를 겸손하게 다시 하나님을 보게끔 하는 그냥 그들은 수단과 통로에 불과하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저 원수 진짜 쟤는 이렇게 원수들이 더 잘 되는 것 같고 더 좋은 차 타고 다니는 것 같지라고 하지만 위로가 되는 건, 아, 바벨론 70년 있었지. 70년 뒤에 니넨 끝장이. 그러면서 우리가 좀 마음을 승화시켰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손에 잠시 쓰임받다가 쟤네는 진짜 심판의 구덩이로 떨어지는 자들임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은 그래도 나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가는 그런 억울해하지 않기를 축복하고, 얼굴은 굉장히 억울해 보여요. 두 분 다. <laughs> 억울해 보이는데 억울해하지 마시고, 그 바벨론은 어차피 원수들은 바벨론이라고 이렇게 좀 호칭을 이렇게 묶어요. 그래서 그들 어차피 저쪽으로 가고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뚝 이렇게 견고하게 그리고 변화되어져 가는 과정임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의 자녀의 죄가 때로는 나의 죄인 것처럼 울부짖으면서 하나님 앞에 이 밤에 좀 탄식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주변에 귀 기울이지 마시고 오직 말씀하신 하나님이 의로우심에 집중하셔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돌이키고 하나님 말씀에 내가 더 사랑하고 관심 갖고 더 안으로 들어갈 때 주어지는 그런 축복이 반드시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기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말씀에 나를 집중하여 말씀이 들려져야 하고 말씀으로 돌이켜야 할 그런 부분이 있다면 즉각 돌이켜서 예레미야의 심판 가운데 있는 유다 백성과 같이 그런 어려움이 도망가고 하나님이 함께하고 싶어하는 하나님과의 동행의 축복, 친히 위로자가 되어주시는 하나님과의 그 관계의 회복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